오늘 주신 말씀 스가랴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또 이번 주에 계속 살펴보는 음, 그, 아, 보는 스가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멸망 후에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됐고, 그래서 이방 나라에 의해서 어, 침탈을 당하고 이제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다시 어, 이스라엘로 자기의 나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전을 어, 다시 짓고 성읍을 다시 어, 만드는 이제 그런 과정이 있게 되죠. 그런데 이미 삶의 자리는 다 무너져 내린 거예요. 어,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은 여기서 오는 그 안타까움, 그리고 이제 슬픈 현실, 그것을 이제 막닥뜨리면서 어, 자, 우리가 과연 회복될 수 있을까? 과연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이제 좌절 가운데 이제 빠지게 됩니다. 이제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지나온 그 심판의 결과, 그러니까 이제 고난을 당했던 그런 일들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런 고통의 시간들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죠. 아, 물론 이해하기 어렵죠. 어, 내가 당한 그 고난의 시간들 있잖아요. 각자 삶의 자리마다 그런 또 지나가고 있는 삶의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실 자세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것을 이해하고 깨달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기를, 다시 일어나기를 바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저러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이해하지 못하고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이신지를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금식이 변화해서 오히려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반복해서 말씀하시거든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될 거라고. 내가 장담한다고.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금식한 이유는 뭐겠어요? 당하는 그 고통과 고난 때문에 하는 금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이 금식으로부터 우리를, 아니, 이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간절함과 그런 애달픈 금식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금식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넷째 달에도 있고, 다섯째 달에도 있고, 일곱째 달에도 있고, 열째 달에도 있고. 이 얘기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했다라는 이야기도 되지만 그만큼 지금 뭘 당하고 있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리고 회복될 기미가 안 보여요. 이거 되겠나? 그런 금식이라는 거죠. 저는 금식, 요즘도 금식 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네. 자, 내가 안 한다고, 안 하, 어, 없다라고 <laughs> 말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어, 상대적으로 제가 그냥 느끼기에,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청소년부 때, 더 어릴 때 이렇게 교회에 다니시던 분들이 훨씬 금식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무슨 무슨 금식 기도원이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그때는 금식 기도하러 많이 들어갔었어요. 예. 그리고 그때는 간증들을 들어보면 대부분 약간 코스처럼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려움 당하면 딱 금식 기도원 가요. 그래, 금식 기도원 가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기, 기억나세요? 이렇게 방들이 다 있어요. 꼭 그것도 또 굴처럼 만들어놔요. 그래서 올라가서 금식 기도하면서 거기서 그 굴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애달픈 기도, 그 눈물의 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응? 각자 골방에 들어가가지고, 굴로 들어가가지고. 왜요? 너무 고통스럽고 힘드니까. 현실이 너무 애달프니까. 누구 앞에 가서 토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그 시간에 그 과정이 이유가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인도하고 사랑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조하시잖아요. 만군의, 지금 스가랴서에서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말씀이 계속 나와요. 만군의 여호와가, 만군의 여호와가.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금 믿음으로 나아가라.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지금 당하는 고통이, 아, 이거는 하나님 때로는 왜 이러세요? 때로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어, 때로는 그만하고 싶어요. 이런 얘기가 절로 나오잖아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만큼 어렵고 힘든 과정을 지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더 강조하시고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금식이 변해서 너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하겠다. 그 여러분, 이 고통과 고난한 가운데 하는 금식의 그런 어, 진실성, 그리고 그런 마음의 애달픔, 이제 그런 것들이 금식 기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또 한편으로는 금식은 뭘 나타납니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나의 마음을 얘기하잖아요. 전적인 하나님을 향하는 내 마음의 중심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그 우리가 한때 기도원 가서 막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랬을 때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전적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그러니까 그, 그 고난을 통해서 전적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고난의 의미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잖아요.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오롯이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 기도를 하면서 그 금식을 통해서 누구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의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그러니까 진리를 사랑하게 되고 화평을 사랑하게 되고 진리가 내게 되고 화평이 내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금식을 향한 통한 기도를 통한 하나님을 향한 그런 그 간절함이 고통이었다가 이제 어떻게 변하냐면, 오히려 금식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떤 시간이 된대요? 기쁨의 시간이 되고 즐거움의 시간이 되고 희락의 시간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우리 아침에 함께 나와 주님께 기도하는 여러분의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어, 나타나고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왜 가능해요? 하나님을 그 금식 기도를 통해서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때 이 금식 기도의 기쁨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고통 가운데 애달고 막 이렇게 그런 마음 가운데 금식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만나. 그러면 그 만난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뭘 가지게 되냐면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하나님의 나라를 늘 강조하잖아요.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입는 것이 아니라 의와 이, 이 지금 보세요. 희락과 화평. 그래서 오늘 뭐라고 그래요? 즐거움과 기쁨과 희락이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곳인데 그 하나님을 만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하나님의 의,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어? 희락. 희락 똑같은 단어잖아요, 지금. 그리고 그 안에 화평 또 나오잖아요. 화평. 그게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엇이 여러분 우리를 기쁘게 할 것 같으세요? 도대체 뭐에 진정한 기쁨과 여기서 말하는 즐거움과 희락이 있을 것 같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그 구약의 광야와 그 숱한 고난을 지나면서 뭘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우리가 가졌던 이 땅의 그 무엇보도 진정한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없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수많은 왕들이 막 섰다가 졌다가 섰다 졌다 이러고 살잖아요. 모든 걸 다 가졌단 말이에요, 이 왕들은. 그중에 대표적인 게 솔로몬 아니에요. 근데 솔로몬이 뭐라 그래요? 내가 다 해봤는데 그거 다 허무하더라. 다 소용없더라. 누가 안 계시면? 예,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이거 뒤집어서. 이거 다 없어도, 다 없는 것처럼 보여도 누가 계시면. 그래서 우리가 하는 그 금식이 안타깝고 너무 애달프고 너무 간절하지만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서 신비스럽게도 우리가 누구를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안에 뭐가 있다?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자리에서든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신대잖아요. 누구 앞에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근데 여러분, 그 기쁨이요, 그 기쁨이 티가 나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시는 기쁨은요, 티가 나요. 우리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우리 이십일 절, 아니, 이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만군의 여호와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을 회복시켰어요. 이스라엘을 회복시켰다라는 건 여러분, 하나님과 다시 이스라엘이 동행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기 시작하셨다는 거잖아요. 자, 그랬을 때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이 주민이 올 것이래요. 다시 온대요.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빨리 가자. 만군의 여호와, 또 만군의 또 나오잖아요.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여러 이웃 성읍에 있는 주민들이나 그 성읍에서 서로 이야기하기를, 야 빨리 가자. 우리 만군의 여호와를 응? 내가 찾을 거야. 그 은혜를 구할 거야. 그러면 같이 가자고 막 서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왜 같이 가자고 막 이렇게 하냐면, 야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맛집 있대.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어 그래 가자. 터키 가자. 지금 이런 얘기예요 지금. 그리고 막 가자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오는데 만군의 여호와를 찾, 찾을 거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은혜를 구할 거라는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 그렇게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는, 야 너희들 지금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하시는 것 같아. 함께 하고 계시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이 얘기예요 지금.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 그러니까 그 지금 많은 사람들이요, 실제는 뭘 찾고 있냐면 진정한 행복을 찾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뭘 하면 행복하지? 여러분 왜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다 막 뭐 올리는 줄 알아요? 아, 내가 이거 하면 행복하더라. 이 얘기하려고 하고 싶은 거고 자랑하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이거에서 행복하다, 저거에서 행복하다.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뭐라 그래요? 이런 거 다 제껴두고, 야, 우리 지금 여호와 하나님 그분 만나러 가자. 근데 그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보니까 누구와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하고 함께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야, 너희들 보니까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하셔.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따라가겠다. 그리고 심지어는 옷자락을 잡는데요. 이렇게. 여러분, 이 안에는 아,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게 하시겠구나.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사람들이 돌아오게 하시겠구나라고 하는 메시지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이제 결론적인 오늘 이, 이, 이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앞서서 그 금식의 기도가 기쁨으로 변했던 이들의 삶에 드러나는 신앙의 열매와 양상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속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진짜라서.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진하게 진짜 딱 만났어요. 이거는 모든 걸 다 이겨요. 심지어는 어떤 과정도 뚫고 이긴다니까요. 금식마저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진짜 좋은가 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아요. 사람들이 보면 이렇게 티가 나요. 저기 가짜인지 진짜인지, 진짜 좋아서 저러는 건지. 근데 여러분, 심지어는 금식을 하는데 기쁘대요. 즐거움이 있고 희락이 있대요. 그건 뭐예요? 금식으로 그분을 더 깊이 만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떻게 저러지? 뭐가 저렇게 좋은 거야? 너무 좋은가 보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먹지 않아도 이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먹지 않아도 이분으로 좋아. 어, 먹지 않아. 여러분, 왜 앞에 금식이라는 게 왜 하냐면 사람들에게서 요즘 제일 좋은 게 뭐가 제일 좋아요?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좋냐면 너무 좋아가지고 나 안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야, 그 진짜 맛있겠다. 진짜 좋겠다. 그리고는 얼마나 좋은지, 야, 너 따라가면 된다며? 그리고 이렇게 붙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하나님을 누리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제가 제일 억울할 것 같은 건 뭐냐면 제가 죽을 때, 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었는데 내가 진짜 하나님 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다 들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 하나님을 누리지 못했다는 게 전 제일 억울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하나님 믿는다고 평생 살았어요. 제가 목사직을 한다고 살았어요. 근데 나중에 갔더니 하나님이 나도 별로 안 친한데 너랑. 야, 이건 진짜 안 억울할 것 같으세요? 좀 다른 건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들이 죽을 때마다 뭐를 억울해하냐. 죽을 때 이렇게 그런 데잖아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많은 사람들이 그 연구를 하, 죽음에 대한 연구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당장 죽는다면 뭐가 제일 하고 싶으세요? 당장 죽는다면 뭐가 제일 억울할 것 같으세요? 당장 죽는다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이걸 되게 물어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 뭐, 뭐 이건 좋은 얘기인 거니까 뭐 예술에 관련된, 그러니까 뭐 내가 나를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한 거에 대해서, 그리고 뭐 나를 좀 더 표현했던 일들, 뭐 시를 짓는다든가 노래를 부른다든가 뭐 이런 표현을 하지 못했던 어떤 것들을 하고 싶어 한대요. 저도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난 내가 뭐가 제일 억울할까? 뭐가 제일 안타까울까? 아, 성경을 읽다 보니까 제가 딱 깨달게 했어요. 아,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척한 게 제일 억울하겠다.
여러분 인생에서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믿고 있어. 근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 척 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야. 실제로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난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백이 있다면 꼭 끝자락만 잡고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이고 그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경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걸 되게 안타까워하고 그들을 막, 막 엄청 싫어하신다는 게 아니라 야, 니들 그거 정말 안타까운 일이야. 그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니들 하나님 만나는 거 같잖아. 아니야 그거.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면 이게 진짜 좋아서 금식도 기쁘고 그것이 오히려 더 기쁨의 과정이 되는 건데 그 하나님을 누리면 사람들이 알아보고 나를 내 입도를 붙들고는 이거 너 따라가면 하나님 만난 다음에 이거 이거잖아요. 거죠. 이건 거잖아요. 제가 이제 이 말씀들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알게 된 거야. 아, 하나님이 뭐라고 하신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야, 진짜 나랑 만나자. 진짜 나랑 같이 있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그 주님을 깊이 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목사예요. 목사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성도예요. 근데 내가 오늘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 그 안에 의와 희락과 화평이 있는 삶을 하나님이 내게 선사하시는데 모든 걸 압살해버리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내가 부에도 처할 줄 알고 빈에도 처할 줄 아는. 근데 제가 맨날 입으로만 그러는 거예요. 입으로만. 이것처럼 안타까운 인생이 어디 있어요? 아, 그거 진짜 얼마나 억울할까 그거. 네? 맨 마지막에 나갔더니 형우야, 너 나 그렇게 친한 것 같지 않은데 너 나랑 엄청 친한 척하더라. 와, 이건 진짜. 네? 제가 목사잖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그래도 류경호 목사님은 하나님이랑 엄청 친한 것 같아. 그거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그렇게 보이시죠? 그럼 내가 진짜 그렇게 하나님 맛보아 알고 있냐는 거예요. 제가. 전 이게 제 인생의 가장 화두예요. 근데 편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누리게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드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 안에서 주님을 오롯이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기쁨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주를 바라고 주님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금식하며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단지 그 하나님, 그 인생의 고통을 지나가기 위한 기도였다가 그것을 통해 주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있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며 세상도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무엇도 나를 붙들 수 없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